이번 주 등산 어때? 어? 등산. 어, 캠핑? 캠핑? 그래서 주말엔 어! 낚시?
내가 낚인 거지?
그래도 나오니까 좋잖아. 일상에서 취미까지 나누고 싶은 게 많은 요즘 시대의 커피 칸타타. 아, 미끼 뭐 쓰세요? 아니, 퇴근하고 뭐 하느라 그렇게 바빠? 퇴근하고?
오늘은 유셰프, 내일은 유러너, 주말엔 유목수,
그걸 다?
본캐부터 부캐까지. 하고 싶은 게 많은 요즘 시대의 커피, 칸타타 콘트라베이스.
유튜버?